안녕하십니까? 땅집고티비 최인용 세무사입니다. 여러분, 상속으로 인해서 주택을 받았을 때 어, 집을 받는 거는 또 감사한 일이죠. 부모님이 돌아가신 거는 매우 가슴 아픈 일이지만 상속주택을 받으면은 어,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은 비과세가 되나? 이 상속주택을 파는 거는 또 비과세가 되나? 어떻게 팔아야지 중과세를 면할 수 있을까? 지금은 중과세 면하는 기간인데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이런 고민들이 많아지실 거예요. 자, 그래서 상속주택과 비과세 되는 그런 규정들에 대해서 오늘 조금 다양한 사례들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걸 알려면은 먼저 상속주택의 비과세 취지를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 채를 받은 경우도 있겠죠. 지분으로 가족들이 나눠서 받은 그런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고, 어, 또 상속주택을 두 채 이상 상속을 받아서 자녀들이 각각 한 채씩 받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 비과세는 어떻게 되는지, 또 상속주택을 이 받은 걸 가지고 어, 다시 신축을 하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또 케이스들이 있을 겁니다. 어, 이런 방법들, 그리고 또 종부세는 또 어떻게 되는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상속주택 비과세 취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 내가 집이 하나 있어요. 원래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집이 일 세대 일 주택이야. 그런데 상속주택을 하나 내가 받았다고 그래서 내가 받고 싶어서 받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일 세대 일 주택이 비과세가 안 된다고 그러면은 여러분 억울하겠어요? 안 억울하겠어요? 억울하시겠죠? 예, 세법의 취지가 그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일 주택은 이거는 비과세가 돼야 돼요. 그리고 상속으로 받은 주택은 어, 이건 덤으로 받은 거니까 이거는 비과세가 안 되더라도 관계는 없겠죠. 그죠? 법률상으로는. 자, 그래서 상속주택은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게 뭐냐면 어떤 걸 먼저 파느냐, 이게 중요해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원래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되는 주택, 이걸 먼저 팔았다. 그러면 비과세가 됩니다. 자, 그런데 집이 두 채인데 어, 나 이건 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집은 내가 살아야 되니까 상속주택을 먼저 팔고 싶다. 그럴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상속주택을 먼저 팔면 비과세가 되지가 않아요. 비과세는 안 되지만 상속을 하자마자 바로 파는 경우에는 상속 신고 가액으로 팔면은 상속세를 그만큼 냈으니까 양도 차익이 없어서 세금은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상속주택을 먼저 팔아도 돼요. 또 집이 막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지역이 있을 수가 있겠죠. 시기적으로. 집값이 가장 높을 때 상속을 받았다가 금융적인 위기가 오거나 금리가 많이 올라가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상속 시점부터 가격이 좀 하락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속주택 팔아도 세금이 없으니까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상속주택은요, 지금 중과세 규정이 다시 살아나면 중과세가 됩니다. 오 년 이내에 처분을 해야지만 중과세가 배제가 됩니다. 예, 이런 내용들이 상속주택을 기존 주택과는 좀 차별해서 두는 비과세에 대한 그런 취지입니다. 기존에 내가 갖고 있었던 거, 원래 비과세 되던 거, 그거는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상속주택을요, 지분으로 상속을 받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부모님이 한 채를 갖고 있었어. 그래서 그걸 자녀들이 나눠야 돼. 그럼 어떻게 나누는 게 좋은 걸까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그 고민을 하시다가 해답을 못 찾고 지분으로 두 명이 자녀다 그럼 이분의 일씩, 어머님도 계시다 그러면은 삼분의 일씩, 아니면 어머님이 혼자, 뭐 이렇게 가지고 가시는 케이스들이 다양하게 존재를 합니다. 자, 지분을 나누어 갖는 경우에 어 그러면 나는 지분이 삼십 퍼센트밖에 없는데 이게 내 집이냐, 내가 이것 때문에 중과세가 되거나, 그죠? 어, 세금이 비과세가 안 되거나 이러면은 또 억울하잖아요. 내가 집이 두 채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들어와서 세 채가 된다거나 그러면 중과세율이 있을 때는 좀 더 높아지기도 하고 그러겠죠. 상속주택을 지분으로 나누어 갖는 경우에는 요 사람의 주택으로 봐요. 지분이 가장 큰 사람, 그 사람 주택으로 봐요. 지분이 작은 사람은 주택수에서 배제를 시켜줍니다. 지분이 똑같다. 만약에 자녀가 둘인데 이분의 일씩 받았다. 그러면은 상속주택에 거주하는 사람, 거주하는 사람의 주택으로 봅니다. 어, 근데 이분의 일 지분인데 둘 다 같이 살아. 그러면 누구 거예요? 그 중에 제일 연장자, 맏아들이나 부모님 이렇게 되겠죠. 예, 이 순으로 상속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자녀가 무주택일 경우에는요, 상속주택도 비과세가 가능하니까 무주택 자녀가 받으면은 뭐 아무 관계 없어요. 근데 자녀가 주택을 보유하는 경우에는 상속주택을 받는 것보다 무주택 자녀가 지분을 많이 갖고 유주택 자녀가 지분을 적게 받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뭐 경우에 따라 여러 가지 케이스가 나오기 때문에 판단 기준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상속주택을 작년까지는 대부분 안 받으려고 그랬어요. 빨리 처분을 하시길 원했어요. 왜냐하면 상속 그 주택으로 인해서 종부세가 합산과세가 되고 지분으로 받는다고 하더라도 종부세에서는 지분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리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요번에 어, 바뀌었죠. 상속받은 후 이 년간은 합산이 어, 배제되도록 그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은 좀 유리해졌습니다. 지분 상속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제가 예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어, 상속주택 소수지분 보유할 때 일시적 이주택이 가능하냐? 어, 주택수에서 빠지니까 결론적으로는 일시적 이주택도 가능하다라는 그런 판례입니다. 잠깐 띄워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어, 멈추고 잠깐 좀 더 읽어보셔도 돼요. 상속주택이 그러면 이 주택인 경우에 상속주택을 한 채만 받으면 어, 그거 없는 걸로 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거 비과세를 해주겠다 했잖아요. 근데 상속주택이 이 주택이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선순위 상속주택만 이 없는 주택으로 봐주겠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의 이 항을 보면요, 선순위 상속주택만 주택수에서 제외해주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선순위 상속주택을 그럼 누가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자, 보세요. 이 판단 기준이 부모님이, 돌아가신 부모님이 제일 오래 소유한 기간, 기간이 오래된 일 주택이 선순위 상속주택입니다. 요거만 주택수에서 없는 걸로 해주겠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소유한 기간이 둘 다 같으면 거주한 기간이 제일 긴 그 주택을 선순위 상속주택으로 판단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두 거주한 기간도 같고 소유한 기간도 같다. 그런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을까요? 두 집에서 같이 살고 있을 수가 있을까? 그런 경우에는 상속 개시 당시에 거주한 일 주택, 그것도 같다면 기준시가가 높은 주택, 이런 순서로 판단의 기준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선순위 상속주택만 요 주택수에서 제외해주는 상속주택 특례 제도가 있습니다. 이게요, 생각보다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례로 한번 제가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 선순위 상속주택이 있고 그 큰아들이 있고 둘째 딸이 있는데 상속주택 일과 상속주택 이를 각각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큰아들과 작은 딸이 이 상속주택을 각각 한 채씩 받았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큰아들 같은 경우에 주택을 보유하고 있고 선순위 상속주택을 받았어요. 그러면 기존 주택, 원래 보유하던 거 내가 받았을 때 비과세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비과세 된다고 말씀드렸죠? 선순위 상속주택만 제외가 되니까. 근데 둘째 딸은요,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데 상속주택을 받았는데 그게 선순위 상속주택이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요? 이주택이 돼가지고 기존 주택 처분할 때 과세가 됩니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순위 상속주택이 만약에 시골에 있는 값이 좀 별로 안 나가는 농가고, 어, 이 번이 그 상속주택이 그냥 일반 상속주택이 서울에 있는 좀 좋은 그런 물건이다 라고 한다면요, 부모님 돌아가시기 전에 빨리 일 번을 팔아야 돼요. 그러면 서울에 있는 좋은 집이 선순위 상속주택이 돼서 그거를 보유하시는 게 유리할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다주택을 그대로 상속받으면 손해를 보시는 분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상속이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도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참 그 상속은 미리 와서 상담하기가 좀 어려워요. 어, 근데 이런 부분은 부모님이 조금 건강이 좀 안 좋으시다고 한다면 유튜브를 보면서 상속 이후에 주택 수도 한번 어떻게 될지, 선순위 상속주택이 될지, 다주택자들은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농어촌 주택 같으면 그럼 무조건 파는 게 좋으냐? 그게 또 아닐 수도 있어요. 상속받은 농어촌 주택 같은 경우에는 특례 규정이 하나 존재를 하는데 어떤 게 있냐면요. 농어촌 주택을 일찍 상속을 받았어. 근데 부모님이 시골에 농사 지으면서 집이 한 채밖에 없고 거기 오래 살았어요. 그 집을 받으면은 나중에 본인이 집을 하나 더 사더라도 본인 주택 양도할 때 농어촌 주택을 없는 걸로 봐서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게 상속받은 농어촌 주택에 대한 그런 특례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농어촌 상속주택이 근데 무조건 농어촌에 있는 거면 다 되냐? 아, 내가 그러면 농어촌에 미리 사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피상속인이 부모님이죠. 이제 돌아가신 분이 오 년 이상 거주한 사실이 있는 그런 농어촌 주택이어야 돼요. 그리고 수도권 밖에 시 있으면 안 됩니다. 읍이나 면소재지에 있는 그런 주택이어야 된다라는 요건이 있어요. 이게 갖춰진다고 한다면 주택수에서도 제외가 됩니다. 어, 이런 내용이 있고요. 또 상속받은 주택이요. 어, 집이 너무 낡아갖고 그 집을 허물고 새로운 집을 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속받은 주택이 신축을 하는 거는 그대로 상속주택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재건축으로 인한 입주권이나 분양권 같은 것도 상속주택으로 봐서 멸실 후에 신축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게 상속주택으로 봐서 그걸 제외한 나머지 주택도 비과세가 가능해요. 여러분 근데 이게 조심하실 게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날 나온 최근의 예규인데요. 상속주택을 멸실을 하고 그거를 상속받은 자녀가 새로 집을 지으면서 아, 이 집의 명의를 건물에 대한 부분을 배우자로 해주자 해줘, 해가지고 신축한 경우에는 이 상속주택은 배우자 명의로 신축한 경우에 그 새로운 주택은 상속주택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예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동일인 명의로 어, 하셔야 돼요. 요 예규가 어, 최근에 나온 건데 어, 좀 요렇게 그 명의를 바꾼 것만으로 내가 상속주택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좀 억울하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명의 선정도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상속주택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내 주택이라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는 케이스를 어, 살펴볼 수 있는 좋은 예규가 있어서 한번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일 사례인데요. 이 사람은 주택이 네 개인데 일반 주택하고 동거봉양주택하고 공동상속주택에 소수 지분이 있고 또 농어촌 주택이 있어요. 집이 네 개죠, 종부세법상으로는. 근데 일반 주택을 양도할 때 이분은 비과세가 될까요? 안 될까요? 예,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어, 동거봉양주택으로 하나 제외가 되고 공동상속주택 주택수에서 빠진다고 그랬죠? 그리고 농어촌주택, 부모님이 오 년 이상 읍면지역에서 사놓은 그 주택은 주택수에서 빠지기 때문에 본인의 일반 주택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가능하다는 그런 어, 예규를 소개해드리고, 상속주택 여러분 고민 잘 하셔서 이 자녀들한테 어떻게 나눠줄지 그런 것도 기존 주택과 가-, 관련해서 잘 고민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